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의사다 시즌 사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호호. 자, 오늘 피터 곽재혁 선생님 모시고 어, 이른둥이를 둔 부모님께 뭔가 할 말이 있다고 해가지고요. 네, 방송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른둥이, 그러니까 원래 예정일보다 조금 일찍 나온 아이들을 말을 하는 거죠.
예전에는 뭐 미숙아, 조산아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른둥이라고 하는 모양입니다.
음.
이른둥이가 좀 순화된 표현이고, 이른둥이라고 부르는 아이들은 보통 최종 월경일 엘엠피로부터 삼십칠 주 미만에 태어난 아가들, 이제 그 중에 삼분의 이 정도가 이른둥이고 삼분의 일 정도는 주수를 다 채웠는데 뭐 자궁 내 성장 지연 이런 것 때문에 몸무게 적게 태어난 애들, 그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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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이천오백 미만 중에 삼분의 일은 삼십칠 주보다 넘어가서 태어났는데도 가벼운 아이들.
애들. 그쵸. 네. 네.
근데 이른둥이 중에서 똑똑하고 이름 날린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많이 찾아봤거든요. 왜냐면 저, 저희 딸도 네, 이른둥이 출신이
어, 네.
몇 주에 태어났어요?
삼십이 주 오 일에 천구백육십 그램으로 태어났었어요.
자, 이른둥이의 아빠이기도 하면서 이른둥이를 진료하는 소아과 의사이기도 한 음, 우리 피터 선생님께 여러 가지 잡다한 질문들을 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른둥이로 나오면 아이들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서 이렇게 자라잖아요. 왠지 일반적인 신생아가 발달하는 것과는 차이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기, 모든 기관이 발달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모든 기관에 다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감염에도 취약을 해서 쉽게 뭐 심각한 감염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
네네. 음, 그럴 때는 병원에서 이렇게 좀 케어를 받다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쵸. 이른둥이를 출산할 가능성이 있는 산모들은 보통 개인 뭐 산부인과를 다녔더라도 출산하기 전에 대학병원으로 옮겨지잖아요.
음.
이른둥이들은 대부분 출생 직후에 바로 신생아 집중치료실 엔아이씨유로 옮겨져서 그때부터 케어를 받게 되는 거죠.
이른둥이가 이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에 딱 들어갔어요. 네. 언제까지 있어요? 삼십칠 주? 팔 주?
아.
그 태어나는 기준이 다 있습니다. 교정 연령으로 해서 그 재태 주수로 하면 한 삼십오 주 이상이 돼야 되고, 몸무게는 천팔백에서 이천, 이천 그램 정도, 하루하루 체중이 꾸준히 이제 삼십 그램 이상 이렇게 꾸-, 꾸준한 체중 증가가 있어야 되고, 항생제라든가 다른 약제를 주사제로 쓰고 있었다면 그걸 다 먹는 약으로 바꿀 수 있을 때, 퇴원해서 집에 갔을 때 환경이 되어 있어야지 그 퇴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까 그 교정 연령이라는 표현 쓰셨는데, 네.
예. 태어난 후부터 카운트하는 게 역연령이고, 교정연령은 예정일, 분만 예정일로부터
네네네.
예를 들어서 이 주 먼저 태어난 아이의 나이는 마이너스 이 주예요?
마이너스 이 주라고 하기보다는 엄마 뱃속에 얼마 있었다, 몇 주 이렇게 계산하는, 엄마 뱃속에 몇 주 있었, 있었다 이걸로 교정 연령을 계산하는 거고, 분만 예정일 이후부터는 교정 연령으로 뭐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뭐 십이 개월 뭐 이렇게 카운트를 하는 거죠.
아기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일월 일일이 예정일이었는데 십이월 일일 날 태어난 아이는 일월 말이 되면 열, 역연령은 이 개월이고 교정 연령은 일 개월이 되는 거냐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음.
어렵네.
음. 근데 뭐 그게 사실 뭐 이십사 개월까지는 좀 중요할 수 있어요. 그래도 대부분 이십사 개월 정도가 되면 거의 따라잡기를 합니다.
음.
여기서 질문.
네.
네.
예방접종은 어느 걸 기준으로 하냐?
예방접종은 역연령을 기준으로 하면 교정연령이 아니고 표준 예방접종으로 같은 용량으로 접종을 하면 되고요.
어.
괜찮아요?
그냥 다 맞아도 되는 거예요?
다만 예, 차이가 있다면 이제 비씨지 접종 같은 경우에는 생백신이기 때문에 신생아 집중실에 입원했을 때는 접종을 하지 않고 태어난 후에 접종을 하게 되고, 비형간염 접종을 보통 만삭으로 태어난 아이들은 태어난 직후에 하거든요.
음, 네. 아,
일 차 접종을.
네네네.
근데 이제 이른둥이들은 이 킬로그램이 안 된 이른둥이들은 태어나서 바로 하지 않고 이 킬로그램이 넘었을 때 또 하게 되고.
음. 아, 그때.
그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 들어간다라는 거하고 인큐베이터에 들어간다라는 거하고는 좀 다른 말이죠.
네, 네, 네. 다른 말이죠. 인큐베이터도 처치가 많이 이루어져야 되는 네. 아이들은 이제 폐쇄형 인-, 인큐베이터를 사용하지 못하고 개방형 인큐베이터를 쓰게 돼요.
음.
조작이나 처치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아주 이른 주수에 태어, 조금, 조금 작게 태어난 아이들은 개방형 인큐-, 인큐베이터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뭐 의학적 문제가 없는 아이들은 바로 이, 그 폐쇄형 인큐베이터 안에 들어가게 되고, 근데 신생아 집중치료실에서도 삼십오 주 보통 이전에 태어난 아이들은 대부분 신생아 집중치료실로 보내지게 되는데, 그 중에서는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금방 며칠 내로 개방형 그냥 유아 침대 crib으로 그냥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그 만삭아 중에서도 어떤 뭐 황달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의학적 문제 때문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아,
다른 의미죠, 그 두 가지는. 예.
신생아 집중 치료실, 뭐 인큐베이터 이런 데 이제 들어갔던 아이들이 별 문제 없이 이제 다 잘 커가지고 흔히들 집에 가잖아요.
네.
근데 이제 부모들은 계속 걱정이 된단 말이죠. 얘가 이제 앞으로 뭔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요.
뭐 입원해 있는 기간 동안에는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열한 시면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뭐 이, 이 시간에 면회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회 시간이 되면 가시게 될 거예요. 담당 간호사로부터 아이의 상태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듣고, 또 주치의 면담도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주기적으로 있으니까 주치의 선생님한테도 아이의 현, 현재 상태에서 설명을 잘 듣고 또 앞으로의 치료 경과 또 뭐 퇴원 계획 이런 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듣고 좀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질문을 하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하고요.
네.
이른 둥이들한테는 모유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모유를 꼭 유축을 해서 양이 어- 얼마 안 되더라도 그걸 잘 모아놨다가 얼려놨다가 면회 시간에 갖다 주면 간호사들이 잘 녹여서 먹여주거든요.
그렇군요.
이게 초유가 양이 얼마 안 되거든요. 색깔도 좀 이상하고 양이 얼마 안 되니까 그걸 버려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면역 성분이라든가 중요한 성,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고 이른둥이들한테는 꼭 또 더, 더 필요한 거니까 양이 얼마 안 되더라도 꼭 모아서 갖다 주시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한 팁인 것 같아요.
음, 그게 좀 중요하군요.
음. 입원해 있는 동안은 거기서 뭐 간호사, 담당 간호사, 의사가 잘 케어를 해주지만 집에 오면 부모님들이 케어를 하셔야 되잖아요. 퇴원하기 전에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그 아이를 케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먼저 받으셔야 되고 또 그 병원 공간에서 뭐 먹여, 먹여 보시기도 하고 뭐 기저귀를 갈아 보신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케어를 하는 방법을 교육을 좀 받으시고 직접 연습을 해보셔야, 해보셔야지 됩니다.
음. 어쨌든 병원은 이제 감염의 위험도 적고 모든 게 완벽, 완벽에 가깝게 되어 있지만 이 집안의 환경이 아무리 내가 깨끗하게 하고 막 이렇게 해도 아, 괜찮은 걸까 이런 걱정도 많이 할 것 같은데 집에서 이른둥이를 케어할 때 좀 주의해야 하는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집에 주의해야 되는 거. 뭐 그거는 뭐 아이, 아기의 상태에 따라서 모두 다르겠지만 일단 뭐 퇴원 후에는 병원에 가야 되는 날, 뭐 안과 검사, 뭐 미숙아 망막증에 대한 검사를 한다거나 뭐 뇌초음파 검사 이런 것 때문에 병원에 가야 되는 날이 있으면 이게 빠지지 않고 잘 가는 거, 그것도 중요하고요.
음, 음,
뭐 아까 말씀드렸지 예방접종은 교정 연령이 아닌 역연령에 따라서 잘 접종을 하시면 되고, 재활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재활치료도 굉장히 시간과 노력과 정성이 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절대 쉽지 않은 치료거든요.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아이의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 제가 소아과 의사이면서도 강아지만큼 작은 그 아기를 케어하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네.
소아과 의사니까 아이를 많이 키워봤으니까 그냥 그나마 어려움이 없었는데 부모님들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처음에는.
그럴 것 같아요.
네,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퇴원하기 전에 그런 교육도 많이 받고 실전으로 연습도 많이 해보시고.
네.
부모님들한테 교육을 병원에서 잘 해줍니까?
네, 해줍니다.
여러 가지?
한 퇴원이 결정이 되면 한 일주일 전부터는 퇴원 교육이란 게 따로 있거든요.
어,
직접 뭐 모유수유를 직수를 하시, 시도하신다거나 아니면 젖병에 담아서 먹여보는 연습도 하고 여러 가지에 대해서 그 전문가들이 많이 교육을 해주시니까 그 시간을 잘 활용하시면 그래도 집에 와서 어떤 아이를 케어하는 데 대한 두려움을 좀 어느 정도는 해소시켜주지 않을까.
음,
자, 이른둥이를 직접 키워본 네. 네, 경험자로서 지금 이른둥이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께 영상 편지 한번.
저희 딸보다 더, 더 이른 주수에 더 작은 몸무게로 태어난 아이들, 그 중에는 이제 뭐 어떤 병변을, 영구적인 병변을 갖게 된 아이들도 있고, 안과적인 문제라든가 뇌병변 같은 걸 갖게 된 경우도 있고, 재활치료를 계속 해야 되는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 그런 아가들을 정말 훌륭하게 잘 케어해 주시는, 키워내시는 부모님들한테는 저는 정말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힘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대개 뭐 자녀보다 훨씬 더 빨리 더 작은 몸무게로 태어난 저희 딸도 잘 크고 있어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까지 문제없이 잘 컸으면 앞으로도 그럴 거니까 세상의 모든 이른둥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에게 힘내시라고 화이팅 응원을 드리고 싶습니다.